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친구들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또 해머 시뮬레이터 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팔백팔십팔 배 이벤트 중인데, 자, 업데이트가 내가 오랜만에 온 게 업데이트가 오랜만에 된 것 같아요. 자, 일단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환생해야 될 게 일단은 지금 새로 나온 게 하나, 둘, 세 단계 정도 있습니다. 지금 있는데, 자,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 당연히 환생 지금 충분히 가능하고 한번 구매 눌러볼게요. 구매했고, 다음은 어, 다음은 오십 점 칠 오씨디죠. 칠십 씨디가 아니고 오씨디지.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어디 보자. 그래도 buy all 기능이 옛날에 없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있어갖고 훨씬 다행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서 어, 판매해주고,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판매. 그 다음에 가방 사주고, 가방. 이렇게 진행했었나? 어, 맞는 것 같아. 그 다음에 buy all. 가방부터 사고, 계속 가득 차네 가방이. 가방 사주고. 얼마나 사야지 가방이 안 막히는 거야? 어, 이제 안 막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무기 구매해주고, 수루루루루루 무기 구매. 에스피티. 자, 또 가방 구매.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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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가방 구매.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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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그 다음에 무기 구매. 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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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무기 구매. 큐엔디. 무기 구매. 가방 구매. 가방 구매. 어디 볼까? 가방 어디 얼마나 구매했나 이제? 가방이 지금 아, 여기까지 왔네요 벌써. 자, 훈련하고 판매. 가방 구매. 오? 뭐야, 구매 안 되는 거야 지금? 아, 무기를 더 사야겠구나. 무기 사고. 무기는 어디까지 왔나? 자, 무기는 지금 여기까지 왔네요. 근데 이거 새로 나온 건 아니야? 원래 내가 끼던 게 뭐지? 지나간 거 같은데 원래 끼던 거? 아닌가? 맞나? 어, 일단은 끝까지 구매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은 판매하고, 판매, 판매, 에스피디 구매, 여기 구매 안되고, 구매, 해머 훈련하고, 오씨디.
자, 훈련? 판매? 판매? 구매. 어, 제가 끼던, 그러니까 해머가 굉장히 많이 나온 것 같아 지금. 어, 여기가 내가 끼던 거네. 왜냐면은 여기에 업그레이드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일 점 오 엔이죠. 다음 거, 다음 해머가 일 엔밖에 안 되죠. 오히려 전게 더 높죠. 아, 여기네, 여기. 어, 이천오백 씨티, 그리고 여기는 구천 씨티, 그 다음에 여기는 N, 그리고 일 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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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디 보자. 이제 요거 뭐라 해야 돼? 맞춰야 돼가지고 이게 굉장히 약간 조금 복잡해요. 어. 뭐냐면 해머 레벨을 또 올려야 됩니다. 레벨을 올리는데 약간 그 뭐라 해야 돼, 조금 적당량 그거를 좀 조절해가지고 올려야 되는데, 지금 요거를 일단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이 점 이오 한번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 사 점 오로 요것보다 높아져요 지금. 두 번 업그레이드 하면은 세 번. 어, 이번 시즌은 요걸로 밀고 나갈까? 구 엔 세 번, 세 번까지 아직 비싸지 않거든? 판매. 다음 거 일단 사볼게요 여러분들. 이십, 이십이고 점프. 점프는 선물은 네 번 되고, 점프 같은 경우 환생을 하면은 점프를 주기 때문에 여기서 훈련하면은 더 많은 우리 뭐라 그래야 돼, 두 배가량? 두 배가량 더 높죠. 여기서 훈련하면은. 저 세이프 존에서 하면 좀 낮고, 어, 여기에서 하면 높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그리고 새로운 섬 나왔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섬 한번 보러 갈까? 보러 가면서 모아볼까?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십이, 십구, 팔, 칠, 육, 오, 사, 오케이. 자, 밟아주고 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는 상자가 안 보이고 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점프에 대한 부담은 굳이 없습니다. 크게. 약간 뭐라 그래, 섬. 섬 그 우리 들어가는, 어, 저장 기능이 없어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이 게임 같은 경우 아예 그게 없어. 어, 요거 구름이 막 통과되냐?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 자, 계속해서 올라가 봅시다. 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 십육, 십칠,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오케이, 도착했고, 자, 여기서, 어, 보상 받아주고, 요건 뭐지? 슈, 올라가자.
내가 이상한가? 지금 점프를 겁나게 했는데 점프가 안 된 느낌인데? 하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안 보였던, 방금 눈에 안 보였던 섬들이 갑자기 어, 생긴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점프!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요번에도 보상이 있으려나? 야, 길드도 있네? 길드 개념도 생겼는데, 요거? 자, 저쪽에도 보상 먹어주고, 슉. 점프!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더 올라가야 좋은 펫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저장이 안 되니 중간에 포기를 하고 싶은 마음일 뿐입니다. 으아! 언젠간 어 뭐라 그래, 저장되는 기능 나오면 그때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직까지는 딱히 섬이 저장되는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 주위를 둘러봐도 어, 저장되는 기능이 없고, 어디 보자, 또 뭐가 있나? 자, 여기는 이십오 잼 안 좋은 거고, 일 층으로 펫이 내려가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너무 힘든데 올라가는 게. 이게 뭐지? 어? 이상한 데 가졌어. Teleporting 로봇. 어? 뭐지? 오, 여러분 섬 끝으로 그냥, 그냥 올라가졌는데? 뭐지? 이 캐꿀은? 어, 섬 올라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고생하지 말라고? 오, 생각보다 캐꿀 그게 있었네, 여러분들. 어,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 될 거 아니야, 이제. 떨어져서, 오, 갑자기 해머 시뮬레이터가 천사를 보냈는데? 올라갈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 어, 이쪽으로 와서, 어디 봅시다. 펫 있는 데가. 어, 뭐야? 벌써 끝이야? 어? 어디 갔다 온 거지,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뭔가 이상하거든, 약간? 자, 여기로 가서 들어가면은, 여기가 높은 섬이 아닌가? 자, 여기 왔고, 위에는, 아, 높은 섬이 아니네. 아, 엄청 좋아했네. 아, 이게 이렇게 저장이 되나 보다, 밟으면. 어, 새로운 기능이 나왔나 보다. 그럼 다음 섬도 밟으면 저장되나 본데? 자, 일단 판매해주고, 자, 구매해볼게요. 구매하면은, 어, 마지막 거 잘하면 살 수도 있겠는데? 자, 오 씨디인데 지금, 오 씨디, 오십오 씨디. 어, 넘었는데? 환생 수치? 구매. 다음은 엠브이디예요. 요게 엠브이디거든요, 지금. 어디 보자. 자, 훈련하고, 판매하고.
어, 가방 사고 훈련하고, 가방 사고 훈련하고, 가방 사고 훈련하고, 가방 사고 훈련하고, 가방 사고, 어, 반대로 하고 있네. 훈련하고 판 다음에 가방 사고, 훈련한 다음에 판 다음에 이제 무기, 무기 사고 훈련하고 팔고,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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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훈련해주고 판매한 다음에 가방을 또 사주고. 자, 이번에는 해머 사고 판매, 판매, 해머, 해머, 해머. 업그레이드 하는 김에 마지막 거 업그레이드 하면 훨씬 좋지. 자, 이번에 가방 살게요. 가방 사고. 오, 거봐, 가방 엄청 많이 샀는데? 거의 끝나가는데? 해머. 해머도 지금 여기까지 샀어요, 여러분들 지금. 어, 여기까지 샀고, 훈련하고 판매한 다음에 일단은 요거를 산 다음에 조금 훈련을 하고 마지막 거를 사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판매, 판매, 구매, 구매. 끼는 거는 얘를 끼는 게 나, 얘를 끼는 게 낫겠는데? 백이십삼 오씨디가 필요한데 판매 백오씨디 판매 백이십삼 오씨디 이거 꼈고, 다음 거는 칠 점 오구. 음, 하나, 둘, 셋, 넷. 네 개만 일단 업그레이드해서 써봅시다. 하나, 둘, 셋. 자, 커져라 나의 망치야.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이제 망치 크는 재미로 보시면 될 거예요. 점점 훈련할수록 망치가 커진다. 해머가. 어, 왜 해머 안 커지지? <laughs> 어, 느낌이 그대로인데 해머 그 느낌이? 옛날엔 커졌는데 패치됐나 본데 안 커지는데 이제? 아까처럼 그 들어가는 거 이 저장이 되는 건가? 뭐 없나? 여긴 뭐지? 여기도 있는데? 아, 이게 섬을 표시하는 거야? 뭐 예를 들면은 여기가 뭐 이렇게 뭐 요런 섬이 있다. 뭐 예를 들면 여기 풀떼기, 어, 여름섬, 뭐 여기는 뭐 여기 이런 섬, 여기는 뭐 이런 섬. 그럼 여기가 마지막 섬인가? 오, 사, 삼, 오, 있네. 저장돼 있네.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그럼 제일 높은 섬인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 있네. 텔레포트 기능이 옛날에 없었는데. 자, 여기 올라왔고 어디 보자.
그래도 어, 많이 올라왔네? 여기가 제일 높은 섬인데 지금. 오, 다음 천천히 점프할게요. 와, 점프가 부족하네. 중간에 뭐가 있나? 밟을 데가? 저런 쬐끄만한 저기 될까? 한 번만 더. 어차피 좀 부족하니까는 삼 점 영 엔 필요하니까는 어디 보자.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오 번 가지야. 자, 오 번에서 슉슉슉슉슉슉 한 번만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들어가지고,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 섬들이 중간에 있는데 로딩이 조금 어, 걸려. 그래서 아까 그냥 올라갔는데 안 보였나봐, 이 섬들이. 아까도 막 점프하는 제자리 걸음 했던 거 있잖아요. 그게 어, 로딩 때문에 막혀서 안 보이는 건가 봐. 이십팔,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이번에는 잘하면 가질 것 같은데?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아깝다. 와, 이게 뭔가 굉장히 아쉬운데? <laughs> 로딩이 느린 건지 아니면 원래 저거 없는 건지. 샵에서 일단 구매하도록 할게요. 구매하고 마지막 환생은 오십 점 칠인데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진행해서 어차피 마지막이니까는 어, 마지막 해머니까 업그레이드 진행해서 어, 이제 끝났네요. 이제 있는 거 다 썼네, 보석. 자, 여기서 어디 보자. 훈련 해볼까? 훈련해주고, 이건 뭐지? 오, 아무것도 안 깼네? 오. 자, 여기서 훈련을 하고 훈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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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하고. 칠십사 오씨디. 자, 요 정도가 팔아볼까? 얼마 들어오나? 어? 뭐야? 거의 안 들어왔는데? 판매 삼, 판매 삼. 찌겠는데 좀만 하면은? 어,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어, 훈련을 좀 해보겠습니다. 훈련한 다음에 어, 마지막 환생 마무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자. 훈련하러 뿅. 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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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점은, 아, 옛날처럼 여러분들 해머가 커지는 게 뭐 보이질 않네요. 아무리 기다려도. 어, 옛날에는 해머가 어, 이렇게 훈련을 하면 커졌는데 그 시스템이 좀 사라진 것 같아.
어, 그게 뭐 옛날 무기들은 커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무기로서는 일단은, 어, 조금 더, 어, 커지는 게 보이지 않는 점이 조금 아쉽고, 자, 일단 여러분들 환생 수치가 거의 다 돼갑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 섬을 일단 혼자 일단 올라가 봤는데, 어, 점프를 천천히 하니까는 어, 올라가지더라고요. 내가 스페이스바를 연속으로 눌러서 잘 안 올라갔었는데 스페이스바 천천히 누르니까는, 어, 올라가졌습니다. 일단 올라갔는데, 어, 뭐 새로운 펫이라든지 어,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 발견을 못했고, 마지막 섬에서, 어, 마지막 섬에서 우리 보석, 어, 보석 정도 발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석, 보석 먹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보상? 어, 보상을 발견했습니다. 그 정도? 그거 말고는 딱히, 어, 뭐 발견하지 못했고, 자, 일단 훈련해 볼게요. 훈련하고 이제 판매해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오십사 엔브이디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 환생하고, 자, 이렇게 마지막 환생을 완료했습니다. 마지막 환생이 이번에는 그래도 팔백팔십팔 배 이벤트여가지고, 어, 그렇게 많이 제 입장에서는 어렵진 않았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제 하루 정도, 어, 돌려야지, 오토를 돌려야지 이제 마지막 환생이 가능했었는데, 이번에는, 어, 굉장히 좀 그래도, 어, 팔백팔십팔 배여서, 어, 많이 쉽게 올라갔습니다. 아마 뭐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은 아마 팔백팔십팔 배여서 환생 옛날보다 훨씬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다른 기능도 있고, 어, 요렇게 우리 무기 업그레이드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어, 더 간단할 것 같고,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다음 업데이트에 또 해머 시뮬레이터 보도록 하고, 일단 해머 시뮬레이터 완료, 마지막 환생. 오케이. 으아, 해머였습니다. 뿅.